이정후가 이천이십오 시즌 마흔여섯 번째 경기에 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애틀레틱스. 애틀레틱스와는 삼 년 전 중위 마지막 경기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애틀레틱스를 만나면서 연패를 탈출했고 이 연승까지 거두면서 최근 십 경기를 오 할 승률로 맞춰놨고 일 위 다저스와 두 경기 차까지 좁혀놨습니다. 같은 시기에 다저스가 엔젤스를 상대로 이 연패를, 샌디에고도 시애틀에게 이 연패를 당하면서 게임차를 좁힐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애틀레틱스를 상대로 삼 연승을 달성하면 더 좋겠지만 글쎄요. 그 길은 결코 쉬워 보이지가 않습니다. 애틀레틱스의 선발 투수가 다저스전에서 일 실점 완투로 펼쳤던 스프링스이기 때문입니다. 사 점대 평균 자책점이 있지만 시즌 초반만 부진했을 뿐 최근 경기들은 어떤 에이스 부럽지 않은 좋은 투구를 하고 있던 투수였습니다. 뭐, 반대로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어르신 벌랜더였습니다. 아홉 경기를 선발 투수로 나왔는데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이, 무승 삼 패인 상황입니다. 마흔두 살임에도 최고 구속 구십칠 마일까지 던진 걸 확인했었는데 뭐 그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선수인 건 맞지만 개인 능력의 호투보다는 운의 영역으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역시 불안함이 먼저였습니다. 그리고 팀보다 더 중요하고 관심을 갖는 이정후. 네, 이정후가 팬들을 지금 들었다 놨다 하고 있습니다. 전날 안타가 중단되면서 타율이 급격히 떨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메이저리그 십여 명의 타격 경쟁자들은 업헌타임을 거듭하면서 그래도 제 역할을 해주고 있다 보니 이정후는 어느새 지표들이 경쟁에서 많이 밀려버렸습니다. 상상하기도 싫지만 오늘 경기까지 무안타라면 이정후는 이 할 칠 푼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이 가장 큰 문제는 약 이십 일 동안 볼넷을 하나도 얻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를 오십 개 이상 친 선수들 중에는 단연 꼴찌입니다. 전날 세베리노에게는 삼진도 있었죠. 현재 타율은 이 할 팔 푼 일 리. 팬들이 기대하는 만큼의 성적은 분명 아닙니다. 거기다 라모스라는 선수가 오월에 미친 활약을 하면서 이미 이정후의 기록들을 넘어버려서 올스타에 뽑히는 것도 불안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 뭐 이정후가 이대로 끝이냐? 아, 근데 케이비오 시절에도 부진했던 달이 있었습니다. 뭐 그럼에도 어느새 극복을 하고 본인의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곤 했었죠. 이정후는 일 회 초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올랐습니다. 일 회 라모스가 초구에 홈런을 쳐버리면서 깜짝 놀라게 했죠. 이정후는 초구 바깥쪽으로 빠진 슬라이더를 그냥 지켜봤고 이 구째에 또 슬라이더를 낮게 던진 걸 건드려 버리면서 삼 루 쪽 흐르는 땅볼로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정후는 스스로를 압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타격 능력이 더 많이 노출되면서 상대 팀들의 분석으로 좋은 공이 올라오지 않는다는 것도 인지하고 여전히 새로운 투수들을 상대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안 좋은 공도 배트를 건드려 버리면서 일어난 현상입니다. 이 경기는 전날 영 대 영으로 구 회까지 가더니 십 회에 끝내기 볼넷으로 승리한 것과 맞먹는 지루한 경기 연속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육 회까지 일 회에 홈런 친 라모스의 안타 외에는 안타를 하나도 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 새벽 다섯 시에 하품 나오는 경기였죠. 보통 이렇게 점수가 안 나면서도 명경기라고 할 때는 명품 투수전이 됐을 때인데 정후야, 진짜 야구 진짜 어렵다. 이정후는 삼 회에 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올랐습니다. 초구와 이 구 모두 볼이 되면서 이정후는 잘 골라냈고 이십 경기 만에 볼넷이 나오는 건가 싶었습니다. 당연히 뭐 응원하면서 볼넷을 기대하고 있었던 건 아니죠. 네, 오히려 스프링스가 호투를 펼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정후를 거를 리는 없을 거라고 봤고 타격하기 매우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스프링스는 구십일 마일 패스트볼을 가운데로 던졌는데 이정후답지 않게 그냥 지켜만 봤습니다. 기다린 걸까요? 그런데 그 다음 사 구째 비슷한 공에도 이정후는 지켜만 봤습니다. 확실히 이정후의 타격 컨디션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죠? 뭐, 작년에도 그렇고 오월은 이정후에게 잊고 싶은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스프링스는 이정후를 잃고 오 구째에도 같은 공을 그대로 던졌고 이정후는 놓치지 않고 받아쳤는데 아쉽게도 타구 방향이 이루수에게 걸리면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사 회부터 벌랜더가 제구 불안으로 위기가 있었다고 했는데 결국 사 회에 이 실점을 하면서 오 회에는 마운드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라모스가 조금만 도와줬다면 버텨볼 수 있었는데 십 경기째 무승. 진짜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육 회까지 일 대 이로 뒤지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위안이 되는 건 다저스가 삼 연패에 빠질 위기로 에인절스에게 영 대 사로 밀리고 있었고 샌디에고도 시애틀에게 뒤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정후가 이렇게 무안타로 이어지면서 샌프란시스코가 이긴다는 것도 그리 좋을 것 같진 않네요. 네, 그런 흐름은 그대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정후가 칠 회 말 주자 없는 원아웃 상황에서 타석에 올랐습니다. 이때까지도 팀은 일 안타였습니다. 이정후가 좌투수를 상대로 메이저리그 타격 이 위였고 같은 투수를 세 번째 상대했을 때 타율도 급격하게 올라가는 만큼 아니 진짜 무조건 다시 이 할 팔 푼대로 올려야 했죠.
이정후는 초구 스위퍼를 제대로 끌어올렸는데 파울 홈런이 되었습니다. 이정후가 딱 원하는 공이었다고 봐도 되죠. 네. 두 번째는 슬라이더를 선택했지만 볼이 되면서 잘 골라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패스트볼이 예상이 되는 타이밍이죠. 사실 스프링스의 패스트볼은 구십, 구십이 마일 정도였기 때문에 이정후가 못 칠 이유가 없는데 스프링스의 패스트볼에 계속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삼 구째 패스트볼을 아, 욕심내지 않고 잘 받아쳤는데 시프트에 걸리면서 이 루수가 이 루 베이스 쪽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대로 타구가 가면서 안타가 지워져 버리고 말았지. 일 대 이. 팀도 패배하고 이정후도 무안타로 끝날 상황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청이 헛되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애틀레틱스는 최고의 마무리 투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감독의 결정에 따라서 무리한 결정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다행히 애틀레틱스는 마무리 투수를 올리진 않고 불펜 투수를 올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도 선두 타자를 교체를 했습니다. 좌타자 웨이드 주니어를 출전시켰습니다. 이 선수는 본래 공을 매우 잘 보는 타자이기 때문에 그래도 선두 타자로서 걸어나가기만 해줘도 성공이었습니다. 그런데 웨이드 주니어가 사고를 쳐버립니다. 일 할 대 타율의 선수가 육 구째에 제대로 받아치면서 노아웃 상황에서 삼 루타를 쳐버린 겁니다. 이러면 최소한 동점될 확률이 매우 높아지죠. 거기다 또 대타를 내보냈는데 베일리가 중전 안타를 치면서 가볍게 동점을 만들었고 라모스의 역전 안타까지 터지면서 팔 회 일 이닝 만에 대역전극을 완성해버렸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에 역전승이 가장 많고 올 시즌도 역전이 매우 많았던 샌프란시스코인데 팀 타율은 메이저리그 하위권이지만 어떻게 후반만 가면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반전을 만들어버립니다. 팔 회에 삼 대 이로 역전한 상황에서 이정후가 투아웃 주자 일 루 상황에서 네 번째 타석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플로레스가 볼넷으로 출루하고 이정후를 상대할 때 애틀레틱스 감독은 투수를 교체했습니다. 일 점 차니까 포기할 순 없었죠. 네, 이정후를 상대하는 투수는 우투수였는데 이정후는 아쉽게도 이 구만의 스윙을 하면서 낮은 슬라이더를 쳤고 플라이볼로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아, 사타수 무안타네. 정말 안타깝네요. 네, 안타까움은 팬들의 마음일 뿐인가 봅니다. 샌프란시스코가 구 회의 워커가 삼 자 범퇴로 마무리시키면서 승리를 지켜냈고 애틀레틱스 상대로 삼 연승 스윕을 달성하면서 매우 기분 좋아했고 경기 종료 후에 이정후가 비춰졌는데 이정후도 그래도 만족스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실제로는 뭐 라모스를 비춰준 거죠. 이정후는 이 할 칠 푼 육 리로 떨어지면서 오십 개 안타 그대로 머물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다저스와 샌디에고가 패배 직전이기 때문에 이제 일 위와 거의 차이도 나지 않습니다.
다음 캔자스시티와의 삼 연전에서도 팀도 아니 이정후도 살아나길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